돌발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네이버의 글로벌 확장 전략, 특히 소버린 AI와 금융 생태계에 대한 키 인사이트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사우디 프로젝트를 시작으로 국가 단위 디지털 플랫폼 수출이라는 네이버의 비전. 그럼 이제 네이버가 어떻게 글로벌 테크 기업으로 도약하려 하는지, 서울과 리야드를 잇는 네이버의 새로운 도전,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네이버가 제시하는 새로운 승부수는 바로 소버린 생태계입니다. 이는 단순히 AI를 수출하는 것을 넘어 한 국가의 운영 시스템 전체를 수출하는 B2G 모델, 즉 국가 단위 디지털 플랫폼을 의미합니다. 소버린 AI, 소버린 클라우드, 그리고 디지털 트윈 기술을 결합해 경제, 지능, 인프라를 아우르는 full stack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이 그 핵심입니다. 이 모델의 가장 큰 가치는 바로 데이터 주권을 보장하고 자국 통화와 언어 기반의 독립적인 경제 시스템을 구축한다는 점입니다. 미중 패권 경쟁 속에서 제3의 선택지를 제공함으로써 차별점을 확보하고자 하는 네이버의 전략. 이러한 글로벌 전략의 교두보 역할을 하는 곳은 바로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사우디의 비전 2030은 탈석유와 첨단화를 목표로 하며 이는 네이버의 기술력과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24년 네이버는 중동 총괄법인인 네이버 아라비아를 리야드에 설립하며 강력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후 사우디 정부와 합작법인까지 설립하여 단순 수주를 넘어 플랫폼 운영 권한까지 확보하는 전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2024년 네이버 아라비아 설립과 인프라 착공을 시작으로 2025년에는 5개 도시의 디지털 트윈 3D 지도와 하이퍼클로바 X를 기반으로 한 아랍어 LLM 모델이 구축되었습니다. 2026년 이후로는 슈퍼앱 상용화와 STO 금융망 가동을 통해 본격적인 성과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슈퍼앱은 주거, 교통, 행정을 아우르는 대국민 생활 플랫폼으로 사우디 국민의 일상 깊숙이 파고들 것이며 디지털 트윈 위에서 부동산 자산을 토큰화하는 STO 생태계는 새로운 금융혁신을 이끌어낼 계획입니다. 이러한 사우디에서의 성공적인 레퍼런스를 기반으로 네이버는 소버린 AI 연합 구축 전략을 통해 글로벌 확장을 가속화할 예정입니다. 중동 지역에서는 카타르 등 인근 국가로 패키지 딜을 확산하고 동남아시아에서는 태국, 베트남 등의 시장이 타겟입니다. 특히 미중 패권에 종속되지 않는 비달러 디지털 블록을 타겟으로 엔비디아, 태국 시암 AI 클라우드 등 글로벌 파트너들과의 협력을 강화하며 독자적인 생태계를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네이버는 기술, 금융, 확장이라는 세 가지 축을 중심으로 미래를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소버린 AI를 통해 각국의 데이터 주권을 수호하고 블록체인 기술로 자산 가치를 연결하며 사우디 프로젝트를 발판 삼아 내수 기업을 넘어 글로벌 국가 디지털 플랫폼 제공자로 도약하려 합니다. 이제는 네이버가 글로벌 시장에서 그 진정한 가치를 재평가받을 시점입니다. 이상 돌발 인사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